8월 17일 Light and Delight 말씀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언제나 신실하신 주님, 한결같은 사랑으로 우리를 돌보시는 주님을 사랑하고 의지합니다. 약하고 어리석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을 주셔서 말씀을 깨닫고 말씀 안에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길을 배우며 순종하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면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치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엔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다니엘서 5장 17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니엘이 왕 앞에서 아뢰었다. 임금님이 주시겠다는 선물은 거두시고 임금님이 내리실 상급은 다른 사람에게 주시기 바랍니다. 그럴지라도 저는 이 글자를 읽고서 그 뜻을 풀이하여 임금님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임금님, 가장 높으신 하나님이 임금님의 아버지인 느부갓네살 왕께 나라와 큰 권세와 영광과 위엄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큰 권세를 주셨으므로 민족과 언어가 다른 뭇 백성들이 그 앞에서 떨면서 무서워하였으며 부친께서는 마음대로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마음대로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마음대로 사람을 높이기도 하고 마음대로 사람을 낮추기도 하셨습니다. 그러나 부친께서 마음이 높아지고 생각이 거만해지셔서 교만하게 행동을 하시다가 왕위에서 쫓겨나셔서 명예를 잃으신 일이 있었습니다. 사람 사는 세상에서 쫓겨나시더니 그의 마음은 들짐승처럼 되셨고 들나귀와 함께 사셨으며 소처럼 풀을 뜯으셨고 몸은 하늘에서 내리는 이슬로 젖으셨습니다. 그때야 비로소 부친께서는 가장 높으신 하나님이 인간의 나라를 다스리시고 하나님의 뜻에 맞는 사람을 그 자리에 세우시는 줄을 깨닫게 되셨습니다.
느부갓네살의 아드님이신 벨사살 임금님은 이 모든 일을 아시면서도 마음을 겸손하게 낮추지 않으시고 하늘의 임금님이시요 주인님이신 분을 거역하시고 스스로를 높이시며 하나님의 성전에 있던 그릇들을 가져오게 하셔서 임금님과 귀한 손님과 왕비들과 후궁들이 그것으로 술을 마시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임금님은 보거나 듣거나 알지도 못하는 금과 은과 동과 쇠와 나무와 돌로 만든 신들은 찬양하시면서도 임금님의 호흡과 모든 길을 주장하시는 하나님께는 영광을 돌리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손을 보내셔서 이 글자를 쓰게 하신 것입니다. 기록된 글자는 바로 메네 메네 데겔과 바르신입니다. 그 글자를 해석하면 이러합니다. 메네는 하나님이 이미 임금님의 나라의 시대를 계산하셔서 그것이 끝나게 하셨다는 것이고, 데겔은 임금님이 저울에 달리셨는데 무게가 부족함이 드러났다는 것이고, 바르신은 임금님의 왕국이 둘로 나뉘어서 메대와 페르시아 사람에게 넘어갔다는 뜻입니다. 벨사살이 곧 명령을 내려서 다니엘에게 자색 옷을 입히고 그의 목에 금목걸이를 걸어 주었으며 그를 그 나라에서 셋째가는 통치자로 삼았다. 바로 그날 밤에 바빌로니아의 벨사살 왕은 살해되었고 메대 사람 다리우스가 그 나라를 차지하였다. 다리우스의 나이는 62살이었다. 다니엘이 벨사살에게 글자를 해석하겠다고 했습니다. 다만 왕이 준다고 하는 선물은 받지 않겠고 다른 사람들에게 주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다니엘은 벨사살에게 하나님께서 느부갓네살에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과 위엄을 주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권세를 받은 느부갓네살이 사람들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었고 결국 교만해져서 왕위에서 쫓겨나고 명예를 잃었었다. 그 사실을 벨사살도 다 알고 있다라고 다니엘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비참하게 살던 느부갓네살, 결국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을 때 그에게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회복시켜 주셨다라는 사실. 이 모든 일들을 벨사살이 알고 있다는 거죠. 성경에서는 벨사살이 느부갓네살의 아들이라고 얘기하는데 그 아들이라는 말은 그 이후에 왕권을 가진 통치자의 역할을 했던 사람이다라는 뜻이고, 그의 아버지라고 이야기하는 것도 선왕이라는 뜻으로 말하고 있는 그런 것이지 벨사살이 정확하게 느부갓네살의 아들은 아니다라는 겁니다. 어쨌든 벨사살이 이러한 일들을 알면서도 교만했다는 거죠. 하나님을 거역했다라고 말합니다. 자신에게 주어진 권세를 자신의 쾌락을 위해 사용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손을 보내서 글자를 쓰게 한 것이다 라고 다니엘이 말하고 있습니다. 기록된 글자, 그것은 메네 메네 데겔 그리고 바르신입니다.
그 뜻은 하나님의 벨사살의 통치를 끝나게 하신다는 것이고, 벨사살은 자신의 책임을 다하지 못했고 결국 왕국이 둘로 나뉘어서 페르시아에게 넘어갔다라는 것을 뜻하고 있다라고 해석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재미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데겔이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저울에다가 벨사살을 달아보았는데 무게가 부족했다라는 거죠. 그건 무슨 의미입니까? 벨사살이 왕으로서의 어떠한 자격도 또 자신의 책임도 다하지 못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나라를 망하게 하는 그런 일들을 했던 것이 벨사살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러한 해석을 들었는데 그러면 다니엘에게 선물을 주는 것이 우선입니까? 어떻게 해야 내가 이 모든 저주에서 저주를 이겨내고 또 이 저주가 나에게 내리지 않고 어떻게 내가 이러한 재앙을 피할 수 있겠느냐라고 물어봐야 되겠는데, 벨사살은 그저 다니엘이 꿈을 해석했다는 것에 신기해했던 것 같고 약속했던 선물을 자기가 통치자라고 주었다라는 거죠. 선물을 주고 자색 옷을 입히고 다니엘을 셋째 가는 통치자, 자기 다음 자리에 앉혔다라는 겁니다. 회개했다는 말이 없습니다. 결국 그날 밤에, 빠르지요? 그날 밤에 벨사살은 살해되었고 메대 사람 다리우스가 그 나라를 차지했다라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니엘이 벨사살에게 했던 이 글자에 대한 해석, 그리고 하나님께서 왜 벨사살에게 경고하셨는지 그 이유를 다시 한번 정리하고 살펴보면 우리가 받아야 하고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교훈이 있습니다. 먼저 벨사살이 교만했다는 거죠. 느부갓네살이야 큰 업적을 이루었고 그 업적을 돌아보다가 옥상에서 돌아보다가 자기가 너무 자랑스럽게 내가 참 자랑스럽다라고 했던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 그에게 재앙을 내리셨는데, 그러한 마음으로 교만해졌을 때, 아, 그 사람이 그렇게 되면 교만해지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그렇겠구나 라고 생각이나 할 수 있겠는데, 벨사살은 어떠한 특별한 업적이 있다라고 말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바빌로니아의 최고 지위를 가지고 있다. 아니, 정확하게는 최고 지위도 아니지요. 자신은 대리 통치를 하고 있는 그런 자리, 두 번째로 하면 두 번째인데, 그러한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자기 스스로를 높였다라는 겁니다. 교만했다는 것은 그가 얼마나 어리석었나라는 것도 함께 나타내주고 있는 것이죠. 벨사살이 얼마나 어리석은 사람인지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또 한 가지, 벨사살은 기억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기억하지 않습니다.
느부갓네살의 일을 알면서도 기억하지 않았습니다. 교훈을 얻지 못했습니다. 다니엘이 어떤 사람인지도 알지 못했습니다. 기억하지 않았습니다. 다니엘이 지금 포로 가운데 있는 사람도 아니잖아요. 벌써 시간이 많이 지났고 그러한 시간이 지나가는 가운데서 다니엘은 상당히 높은 위치에서 지혜자들을 움직이는 그러한 역할을 하고 있었는데도 너 포로 중에 있었지? 라는 그런 식으로 이스라엘 사람인 다니엘을 무시하고 다니엘이 어떤 사람인지도 기억하지 않고 느부갓네살의 일들도 기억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도 기억하지 않았습니다. 교만하고 어리석고 기억하지 않았다는 거죠. 결국 어떤 일이 생깁니까? 벨사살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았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세상의 모든 주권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는 것은 내가 무엇인가를 잘 해내서 하나님의 이름을 내가 높였습니다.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 나와 함께 하십니다. 이 땅을 하나님께서 다스리고 계십니다. 내가 그 사실을 인정합니다. 그래서 내가 살아가는 모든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의 그 임재를 인정하는 것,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을 인정해 드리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인데 벨사살 그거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결국 우상들에게 절하고 우상 앞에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쓰여지는 그런 기물들을 술 마시는 데 사용하고 그렇게 우상 숭배에 사용했다는 것은 하나님께 전혀 영광 돌리지 않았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이 세 가지의 교훈들을 우리가 잘 생각합시다. 교만하거나 어리석은 일들 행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날마다 기억하는 사람이 되도록, 하나님께 날마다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우리 안에 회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마음 품고 같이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께서 살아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항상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살게 하옵소서 간절히 기도합시다. 오늘도 중보하면서 이 땅의 전쟁이 그치고 평화의 세상이 되기를, 또 지구와 환경이 또 기후가 잘 보호되고 이 모든 일들을 위해 애쓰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지혜와 힘 주시기를 위해 기도하고, 우리 젊은 청년들에게 주님께서 미래를 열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우리 하이브리드3.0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